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에스 아홉 시 부산 뉴스입니다. 사칠 부산시장 보궐선거가 공식 선거운동에 들어간 가운데 오늘 첫 주말 유세전이 펼쳐졌습니다. 후보들은 전통시장과 부산 거점 지역 등을 찾아 시민들에게 지지를 호소했습니다. 김아르내 기자가 보도합니다.
공식 선거운동 시작 이후 첫 주말, 김영춘 더불어민주당 후보는 자갈치 시장과 서면 지하상가 등 전통시장과 골목상권을 찾았습니다. 김 후보는 부산의 미래 운명을 결정짓기 위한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도록 지원을 호소했습니다.
부산의 미래 운명 삼십 년을 결정하는 그런 큰 계획을 확정을 지어야 됩니다. 가덕신공항 조기 착공 시간표, 이천삼십 년 세계엑스포 유치의 큰 결정하는 그런 준비 과정.
송영길 의원 등 민주당 국회의원들도 참석해 부산을 위해 모든 걸 쏟아부을 수 있도록 힘을 달라고 부탁했습니다. 박형준 국민의힘 후보는 중구 남포동 등 부산의 거점 지역을 찾아 표심을 공략했습니다. 박 후보는 자신을 둘러싼 의혹 제기에 대해 흑색 선전이라고 주장하며 정권 심판론을 강조했습니다.
결코 더러운 흑색선전, 마타도어, 네거티브에 물러서지 않을 것이고 결코 거기에 굴복하지 않을 것입니다.
김종인 비상대책위원장과 당 지도부도 참석해 보궐선거 승리를 통해 정권 교체를 달성하겠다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. 주말 첫 유세전을 펼친 여야 후보들은 내일도 지역 거점과 전통시장 등을 방문해 치열한 선거전을 이어갈 예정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아른입니다.